자, 오늘도 힘여들 준비가 되신 분들만 소리 질러! 힘여드는 초대석 갑진년 새해 첫 번째 주인공은 바로 이분입니다. 손태진 씨 어서 오세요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가수 손태진입니다. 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힘여드는 초대석 두 번 초대되신 분은 손태진 씨가 최초입니다. 두 번이나 섭외된 진짜 이유, 본인은 뭐라고 생각하세요?
아, 우선 뭐 제가 두 번 이렇게 나오는 게 최초라는 게 정말 일단 너무 영광스럽고요. 아직 더 트롯쇼 하면 아직 기억이 새록새록한 게 작년 마지막 더 트롯쇼 때 너무 감사한 일 위 수상을 하게 되었는데 올 한 해도 이렇게 함께하는 마음이 또 같이 갔으면 좋겠다. 이래서 또 초대해 주신 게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.
아, 제가 듣기로는요, 우리 여성 스태프분들께 인기가 굉장히 많아서 다시 초대됐다라는,
아, 감사합니다.
부럽습니다.
아, 제가 더 감사합니다.
손태진 씨는 특히 선곡 장인이라고 들었습니다. 밤을 새는 경우도 많을 만큼 선곡에 공을 들인다고 들었는데, 그렇다면 우리 사랑하는 손샤인을 위해 지금 당장 한 곡을 선곡한다면 어떤 곡이 될까요?
어, 참, 어, 갑자기 막 몇 곡들이 떠오르는데요. 어, 우선 이천이십사 년 정말 잘 부탁드린다. 함께 가자라는 마음으로 어, 희재 씨의 날 따라 따라와. 날
날 바라바라봐.
그 정도 괜찮지 않을까요?
아, 너무 좋죠. 감사합니다. 영광입니다.
예, 어, 그리고 또 이제 워낙 팬분들 하면 그냥 사랑 자체잖아요. 그래서 또 나훈아 선생님의 사랑이 이렇게 떠오르지 않나.
그렇죠, 그렇죠. 아, 그러면 혹시 한 소절 부탁드려도 되겠습니까?
네. 어, 이 세상에 하나밖에 둘도 없는 손샤인아. 네, 감사합니다.
아, 아니, 옆, 여러분은 지금 화면을 통해서 이렇게 앞에 쓰시지만 전 옆에서 바로 듣고 있잖아요. 정말 목소리가 녹습니다, 녹아.
아우, 감사합니다.
아, 부럽습니다.
감사합니다.
그 한 인터뷰에서 큐티, 섹시, 프리티 중에 큐티가 가장 자신 있다고 하셨습니다.
어,
이렇게 큰 키에
어, 저도 모르는 인터뷰인 것 같습니다. 네.
아니, 어떻게 새해도 됐는데 손샤인을 위해서 오늘은 큐티, 섹시, 프리티 버전으로 모두 컨셉 포토 한번 찍어볼까요?
아, 제가 이런 거 참 잘 못하는데 제가 봤을 땐 희재 씨가 옆에 있다면 뭐든 가능할 것 같습니다. 아.
자, 그렇다면 큐티 먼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큐티.
아, 손태진 씨 그거 아니죠.
아, 그거 아닌가요?
요거 들어가면 나와줘야 되는 게 있어요.
아, 어떻게 해야 돼요?
저 잘 보세요. 끼끼까까 한번 해보세요.
다르네요.
자, 시작.
귀엽게 깜짝. <laughs>
<laughs> 자, 요렇게 여러분 캡처 준비하세요. 시작. 끼끼까까. 좋습니다. 자, 그 다음 섹시.
섹시요. 섹시하면 약간 좀 그냥 입술에다
손 그거 아니죠.
아니라고 하시네요.
제가 또 알려드릴게요.
아, 어떻게? 네네.
섹시하면요, 여러분 하나 둘 셋 해주세요.
네.
시작. 요 정도는
아, 같은데 다른 느낌이네요.
그렇죠. 자, 여러분 한 번 더.
알겠습니다.
하나 둘 셋. 캡처하세요.
뭐가 묻었나요?
캡처하세요.
뭐가 묻은 것 같기도 하고.
<laughs>
<laughs>
자, 그럼 마지막 프리티.
프리티하면 그냥 뭐
어.
이것도 아니에요? 아.
아, 이거는 저는 인정하려고 그랬는데, 왜냐면 있는 자체만으로 너무 그럴까요?
<laughs> 네. 아우, 감사. 그럼 같이 한번 찍을까요? 자, 하나, 둘, 셋.
둘, 셋. 감사합니다. <laughs> 저도요.
어우, 땀이 나네요, 이제.
자, 이천이십사 년 청룡의 해가 밝았습니다. 손태진 씨가 가장 활약이 기대되는 용띠 트롯스타 일 위로 뽑히셨는데요. 이 뜨거운 기대에 부응하셔야죠. 제가 듣기로는 뭔가 많은 걸 준비하고 계시다면서요.
네, 어, 용띠인 만큼 참 기대가 되는 한 해인데요. 어, 우선 삼월 십육일 날 처음으로 최초 단독 팬미팅을 또 이렇게 열게 되었습니다.
와우!
네, 그 외에도 또 큰 선물 이렇게 준비하고 있으니까 정말 이십사 년 함께 모두 행복한 한 해 됐으면 좋겠습니다.
정말 다채롭고 꽉 찬, 어, 팬미팅을 준비하고 있다고 들었는데요. 손태진 씨의 팬미팅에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힘여드는 초대석 올해 첫 번째 주인공 손태진 씨와 함께했습니다. 아까 중간 집계 현황 보셨죠? 현재 일 위 달리고 계신데요. 자, 어떠세요? 오늘 트로피랑 같이 퇴근을 할 것 같으십니까? 아니면 트로피와 손태진 씨 각자 집으로 갈 것 같으십니까?
어, 어, 물론, 물론 같이 가면 참 좋겠죠. 어, 근데 뭐 진짜 저는 그냥 결과를 그 마음 편하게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일단 끝까지 한번 있도록 이, 음, 해보겠습니다.
<laughs> 어, 뭔가 방금 더듬해서 약간 받고 싶다는 의지가 좀 느껴진 것 같기도 하고요.
있, 있긴 있습니다. 그래도 이제 이십삼 년 마무리를 하면서 그랬는데 이제 이십사 년 또 함께 처음 시작하면서 받으면 정말 그거보다 더 영광스러운 건 없을 것 같아요.
의미가 있죠.
네.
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손태진 씨에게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일 위 결과 잠시 후에 확인해 보도록 하고요. 그 전에 또 한 번의 진검승부가 있습니다, 여러분. 두 분 다 엄청난 가창력 하면서 두 방송사 대표 오디션 탑 세븐에 이름을 올리신 분들인데요. 실크 미성 진욱 씨가 띄우는 이별 편지 대 어머니를 향한 애끓는 사모곡으로 맞서는 민수현 씨의 진검승부가 펼쳐집니다. 여기는 여러분을 위해서 뭐든 다 할 수 있지만 딱 하나, 김희재를 향해 두근거리는 여러분의 심장만은 고칠 수가 없는 엠씨 김희재와 함께하는 생방송 더 트롯쇼입니다.